안녕하세요, 분해티비입니다. 오늘 또 한 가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사무실에 나왔습니다. 삶음기능만으로 세탁기 내부 청소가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일단 드럼세탁기 실제 사용하고 계시던 것을 제가 매입을 해 왔습니다. 먼저 분해를 해서 내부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해보고 다시 조립을 하고 삶음기능으로 내부를 불린 다음에 분해를 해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자, 고무 패킹 내부는 지금 이렇게 세제 찌꺼기와 곰팡이가 많이 보이는 상태고요. 여기 맞물려 있던 안쪽 부분도 까맣게 때가 많이 끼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제 찌꺼기들이 많이 쌓여 있거든요. 아마 청소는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스텐통도 오염이 상당히 심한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태고요. 뒤에도 세제 찌꺼기가 이렇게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너 튜브는 찌꺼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이런 데에 다 걸려 있습니다.
일단 이런 거는 제거해 줄게요. 자, 스티커 같은 게 나오고, 이건 뭐, 자, 빨래할 때 묻어나오는 게 바로 이런 세제 찌꺼기, 이런 것들이 더 이상 이제 흡착되지 못하고 떨어져 나오는 거거든요. 과연 이 때들이 삶음 기능으로 불려져서 밖으로 배출이 되는지, 그리고 깨끗하게 청소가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자, 내부 상태를 확인했으니까 다시 조립을 할게요. 자, 이제 조립을 다 했고요. 아, 힘드네요. 이제 전기를 넣고 바로 삶음 기능으로 내부에 있는 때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사무실이 온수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 냉수를 받고 가열을 해서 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는 95도. 지금 물이 데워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물이 얼마나 데워졌는지 궁금해서 한번 조금만 빼볼게요. 아직까지는 그냥 미지근한 정도네요. 2시간 31분 남았습니다. 지금 세탁 시작된 지 7분 정도가 지났고요. 물 온도가 어느 정도 올랐는지 다시 한번 봐볼게요.
손으로 만지기 힘들 정도로 조금 뜨겁습니다. 지금 계속 가열은 되고 있는 상태고 계속해서 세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런 때들이 락스로 청소가 될지. 지금 이 유리까지 뜨거울 정도로 온도가 많이 올랐고요. 세탁을 시작한 지는 20분 정도가 흘렀습니다. 물이 다 데워진 것 같아요. 엄청 뜨겁거든요. 30분이 넘어갑니다. 자, 지금 세탁 1회는 끝났고 탈수로 넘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지금 탈수할 때 찌꺼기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탈수가 되고 있고요. 물은 다 빠졌습니다. 약간 뿌연 물이 나왔고 김가루 같은 게 떠다니네요. 자, 물을 다 비웠고 그 다음에 이제 헹굼 탈수만 남았는데 삶음을 한 번만 하면은 때가 완벽히 안 빠질 것 같아서 삶음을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헹굼은 없이 삶음으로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온도는 95도, 물이 데워지고 있고요. 또 삶음 기능이 진행되려면 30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저는 잠시 마트에 좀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먹을 것 좀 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배가 고파서. 하와이 이제 마이쮸 하나 샀고요. 옆에 이게 세탁조클리너가 하나 있어가지고 하나 사봤습니다. 우선 두 번째 삶음 중이고요. 이번 삶음 끝나고 세탁조클리너 넣고 한 번 더 삶아 보겠습니다. 세 번 정도 했으면은 때가 어느 정도 빠져야 되겠죠. 자, 두 번째 삶음 중이고요. 많이 뜨거워요. 자, 두 번째 삶음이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빼주고 곧 있으면 탈수가 될 텐데 어느 정도 찌꺼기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삶음이 끝났고 탈수를 해서 찌꺼기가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헹군물입니다. 자, 김가루 같은 게 많이 나오네요. 오, 뜨거운 열기가 엄청 나오네요. 찌꺼기. 뜨거. 자, 아, 뜨거. 장갑을 먼저 낄게요. 자, 아까 고무 패킹에 찌꺼기가 많이 있었는데 찌꺼기는 그대로 있습니다. 자, 안쪽에도 찌꺼기가 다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자, 이제 세 번째 삶음을 할 건데, 세 번째 삶음은 세탁조클리너를 넣고 삶아 보겠습니다. 자, 이 세탁조클리너는 가루로 돼 있기 때문에 바로 넣으면은 잘 안 풀어질 것 같아서 일단 아까 받아놨던 뜨거운 물에다가 풀어 가지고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봉 다 넣어 버릴게요. 자, 물에 잘 풀어서 넣어 보겠습니다. 한 통 다 부었고요. 자, 세탁조클리너 넣고 삶음 기능으로 마지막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2시간 47분 남았고요.
지금 세탁조클리너로 청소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 온도는 95도고 삶음 기능으로 하고 있습니다. 2시간 40분 남았습니다. 자, 지금 이제 세 번째 삶음이 끝나가지고 이제 탈수가 되는 과정이거든요. 이쪽으로 와서 더러운 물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부정물이 나오네요. 냄새도 심하게 나고. 오, 그냥 삶는 것보다 세탁조 클리너를 넣고 삶으니까 뭔가 때가 더 많이 벗겨진 느낌이네요. 자, 물이 넘칠 것 같아서 한번 비우고 오겠습니다. 드디어 삶음 기능은 다 끝났고 이제 헹굼으로 해서 한번 더 돌려보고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헹굼 시작. 자, 지금 삶음 기능으로 때가 불었다는 가정하에 헹굼 작업에서 그 때가 다 떨어져 나와야 됩니다. 이 강력한 물살에 그 때들이 버티지를 못하겠죠. 자, 지금 헹굼 중에 탈수가 한번 돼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헹굼하고 나오는 물이고요. 찌꺼기가 또 보이네요. 지금 이 헹굼물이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헹굼을 몇 번 더 해보겠습니다. 헹굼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헹굼. 자, 지금 두 번째 헹굼물입니다. 아, 이물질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자, 지금 두 번째 헹굼이 마무리가 됐고요. 이게 이물질이 끝도 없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 오늘 테스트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내부가 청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분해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고무 패킹, 아까 있던 때들이 그대로 있어요 지금. 이렇게. 자, 고무 패킹은 전혀 청소가 안 됐어요. 지금 약품이 여기까지 닿았는데도 이런 때가 그대로 있습니다. 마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와, 때가 조금 벗겨지긴 했는데, 와, 때가 거의 그대로 있는 것 같거든요. 자, 이런 찌꺼기들은 빠져나가지를 못합니다. 자, 아까 여기 있었던 때들도 지금 좀 불어 있긴 한데 청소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쪽 부분은 처음보다는 많이 씻겨져 나간 것 같긴 한데 이 중심부는 거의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 5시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9시가 다 돼가는데 거의 4시간 넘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오늘의 결론은 삶은 기능으로는 청소가 되지 않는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